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집권당이 총선에서 진 게 박근혜 정부 때인데 아주 근소하게 졌고, 어, 집권당이 이처럼 거의 어, 백석을 겨우 넘기는 정도의 참패를 당한 것은 없었다. 이거 초유의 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이십이 대 총선 결과는 윤석열 대통령과 집권 세력을 사실상 국민들이 탄핵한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를 어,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잘 새겨야만 지금 총선 결과 초유의 위기 사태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음, 대통령이 첫 번째 총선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어, 겸허히 받아들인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했던 것처럼 나는 묵묵히 국민만 보고 하겠다. 그러면 이제 어, 모든 게 뒤틀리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현실을 부인하는 사실상의 이야기가 될 것이고, 어, 그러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사정정국 드라이브를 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거사범 잡아들이고 이재명 대표 재판이라는 사법적 상황, 어, 활용하고 하면서 계속해서 어, 사정 드라이브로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할 수가 있다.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뭐 그런 경우에 사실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다음 대선은 거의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국힘에서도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거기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십일 대 국회처럼 계속, 어, 저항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정쟁하고 하는 식의, 어, 대응으로 일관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 뭐 지금 이 년 동안과 달라질 것도 없고 더 나쁘게 달라질 것이다라는 암울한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경제 문제도 같이 거기에서 딸려가서 사실 중요한 경제 문제는 다, 어, 정책 논의에서 사라지고, 어, 재정도 풀겠다, 세금도 깎아지겠다, 매표적 정책 경쟁으로 또 일관할 수 있다는, 어, 암울한 생각이 먼저 들고요. 이제 두 번째 좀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면 대통령이 이거 태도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사실, 어, 본인이 준비되지 않은 대통령으로서 이 년 동안에, 어, 일을 하면서 국민에게 얼마나 많은 실망을 줬는지, 그리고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 때문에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뽑아줬는데 이 년 동안 보여준 건 사실은 사람에게 충성만 하는 사람들을 썼어요. 자기는 사람에게 충성 안 한다 그러고 사실상 자기는 사-, 자기에게만 충성하는 사람들을 다 등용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채상병 일병 사건이라든지 김건희 여사 의혹 관련돼서 보여준 태도는 선택적 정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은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이, 어, 오기, 독선, 고집 뭐 이런 표현이었을 뿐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엄청난 이제 배신감들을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